아, 정오에 이렇게 또 진달래꽃은 정오의 햇살에는 또 색깔이 다릅니다. 아, 분홍색인 것 같지만 분홍 같으면서도 분홍이 아니고, 보랏빛 같은데 또 보랏빛 같지만 보라색 아니고, 정말 오묘한 이런 색상을 제일 먼저 나는 굉장히 즐깁니다. 이 색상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인지가 있는 것 같이, 예, 색상에 대해서 이렇게 어디 가도 색상을 먼저 보는 그런 어, 경향이 있어요, 저는. 지금 뒤에는 소나무가 이렇게 받쳐주니까 진달래가 더욱 아름다워 보이죠, 이렇게. 아, 백그라운드 소나무 잎사귀가 이렇게 반겨. 우리 집 뒷동산에서 보았던 연분홍 진달래 아씨니, 그때도 수줍어 하더니 오늘도 수줍어 하네요. 진달래꽃 사랑했고 못다 이룬 사랑했고. 김소월 시인이 진달래라는 시를 써서 아주 그 시가 유행이 됐지요. 진달래 김소월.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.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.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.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추려밟고 가시옵소서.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. 근데 이러한, 이런 심정이 아니라 조금 이제 좀 김소월 시인의 그 애달픈 심정을 넣어서 한번 진짜 낭송하겠습니다. <laughs> 진달래 김소월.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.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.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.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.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.